그러면 라면 우리 끓일 때 되게 푹 끓이는 사람이 있고 약간 뭔가 덜 익은 듯한 느낌을 끓이는 사람이 있잖아.
음. 근데 그건 내가 잘 모르겠어.
그거 <laughs> 알덴테야 그게?
왜냐면 밀가루의 종류가 완전히 달라.
아, 달라.
노래. 밀가루가 노래. 우리나라랑 밀가루, 밀 자체의 종이 조금 다른 거야. 일반적인 밀보다는 탄수화물 함량이 조금 적고 단백질 함량이 조금 높아. 그냥 똑같은 양을 먹으면 오히려 좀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이 덜 스트레스 받으면서, 덜 스트레스 받으면서 먹을 수 있다는 거지.
어, 파스타는 괜찮구나, 그래도.
어,
이 사이에 낄 만한 그런 느낌이 알단테다.
먹어보면 돼.
그래.
딱 면 삶다가 이게 다 익어졌나 했을 때 먹어보면 되고, 여기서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는 하나 뭐냐면, 먹었을 때 내 식감에 딱 지금 입맛 식감에 딱 맞는 면은 퍼진 면이야. 왜냐면 그걸 가지고 소스에 또 추가로 2차로 볶을 거기 때문에 그 면이 조금 더 익을 거란 말이지.
아, 그치, 그치. 아, 그치, 그치.
그래서 내가 먹고 싶은 상태보다 조금 덜 익게 삶는 거야. 어, 어.
그게 포인트네.
그래서 뭐 예를 들자면 조금 덜 익게 삶은 다음에 볶다가 소스가 이제 거의 쫄아들었는데 그때 먹었는데도 좀 덜 익었어. 내가 원하는 식감이 아니야. 그러면 뭐 맹물 같은 것 좀 식용물 같은 것 좀 더 넣어가지고 더 끓여도 되는 거고. 파스타는 대중적으로 너무 많이 한 끼 식사로 이렇게 먹는 이런 요리고, 그냥 양식 코스 하면 형이 생각했을 땐 뭐야?
음. 일단 뭐 에피타이저, 스테이크, 디저트, 아이스크림 나오고.
음, 음. 그 정도지?
어,
비슷한 흐름이야. 뭐 많이 벗어나진 않는데 나라마다 <laughs> 근데 조금의 이제 이탈리아의 특성이 뭐냐면 antipasti 전체 요리.
어. 어. <laughs> 음.
약간 전체 요리하면 뭔가 되게 무거운 그런 느낌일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식전 요리야.
그치, 그치.
에피타이저 입맛 돋궈주는 그런 전체 요리 가벼운 게 그런 게 나오고, zuppa.
음, 음, 음.
Zuppa라고 그게 습이야.
Zuppa, 어,
그 다음에 이제 보통 insalata를 먹기도 하고 안 먹기도 하고, insalata가 샐러드.
샐러드, 어.
먹기도 하고 안 먹기도 하고. 그래서 전체 요리 오고 습 가고 그 샐러드 먹고, 그 다음에 다른 게 얘는 메인이 두 개야. Primo piatto라 그래서 primo가 첫 번째, piatto가 접시. 그러니까 첫 번째 primo piatto는 뭐냐면 탄수화물 메인이야. 파스타가 될 수도 있고 리조또가 될 수도 있고.
아, 그치, 그치, 그치.
그 다음에 secondo piatto라 그래서 두 번째 메인.
어.
그건 단백질이야.
아,
그러면 뭐 가금류가 됐든 뭐 생선이 됐든 어쨌든 고기나 생선이나 뭐 이런 것들이 단백질이 주를 이뤄.
음.
그리고 이 secondo piatti랑 같이 따라오는 게 contorni라 그래서, contorni는 뭐냐면 이제 스테이크 같은 거 먹으러 가면 스테이크 말고 옆에 풀떼기도 좀 있고 으깬 감자도 있고 막 이런 거 뭐 있잖아.
아, 그치, 그치. 아, 맞아.
가니쉬라고 해서 그 가니쉬 개념인 거야.
어.
그래서 뭐 이제 초이스를 해서 먹을 수도 있어. 뭐 이탈리아에 있는 그런 레스토랑에 가면 secondo piatti 메뉴들이 쫙 있잖아. 그것만 시키면 정말 그 고기만 나와.
그 생선만 나오고 아무것도 없어. 대신에 밑에 보면 contorni라는 메뉴들이 있을 거야. 뭐 볶은 시금치도 있을 수도 있고 뭐 으깬 감자가 있을 수도 있고. 그래서 contorni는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뭐 메인 요리의 가니쉬 정도로 생각을 하면 돼. 그렇게 먹고 이제 dolce가 이제 디저트 개념으로 이제 단 거 먹거나 커피 먹고 하는데 뭐 우리나라에서는 제일 유명한 이탈리아 디저트 하면 티라미수지. 그래서 내 소원은 내년에는 이탈리아를 여행을 가고 싶다. 어.
어허.
하지만 그걸 사장님이 허락을 안 하지.
<laughs> 사장님한테 물어봐. 사장님.
아, 내가 물어봤는데 안 된대.
안 된대?
어. 이 셰프와 사장, 사장과 셰프 누가 이길 것인가?